여러분, 더샵을 알고 싶으십니까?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걸어서 더샵 속으로.
예.
사실 아직은 입주 전인데요.
오.
저희가 여러분들께 너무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야.
이 아파트가 말이죠, 리모델링된 아파트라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믿어지십니까?
어? 이 아파트가 이, 이렇게 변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와, 말, 외관도 이렇게 달라졌는데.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이거는 거의 신축인데?
그러니까.
근데 이게 리모델링이에요?
있던 곳이 없어지고 부족했던 부분은 넉넉해졌어요. 전용 면적 기준 아홉 평, 더 넓게 수평 증축을 했다는 것입니다.
나, 오!
오빠! View 봐!
야, 거실이!
야, 이거 난리가 났는데 어디부터 소개를 해야 되지? 나 여기 살고 싶어.
어, 진짜. 와, 좋다. 야, 이 집이 내 집이다. 저 집이 내가 사는 집이다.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사는 그 집.
어. <laughs> 더샵 구독, 알림
티비 좋아요 설정까지 해주세요.
꼭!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여러분.